요즘 탁하고 건조한 대기 때문에 환기 한 번을 마음 놓고 하기도 힘들었는데요. 내일은 전국에 반가운 봄비가 내리며 차차 해소되겠습니다. 하지만 낮부터 찬바람이 불면서 기온이 떨어지겠으니 감기 조심하셔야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봄을 넘어 초여름 날씨가 이어졌던 최근과 달리 내일 낮부터는 우리나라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유입되며 기온 크게 떨어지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3에서 13도, 한낮에도 7에서 20도의 기온 분포를 보이겠는데요. 비도 내리고 바람도 강하게 불어서 더 춥게 느껴지겠으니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해주세요. 오전부터 전국에 비가 내리기 시작하겠는데요. 이 비는 밤에 대부분 그치겠지만 일부 동쪽 지역은 월요일 새벽까지 이어지는 곳 있겠습니다. 대부분 지역에서 5에서 20mm가량 비로 내리겠지만 기온이 낮은 강원 내륙과 산지는 오후부터 1에서 5cm, 그 밖에 경기 동부, 강원 북부 동해안과 충북, 전라동부 내륙과 경북 북동 산지, 경상 서부 내륙, 제주도 산지에는 밤부터 비가 눈으로 바뀌어 1cm 미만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비나 눈이 내리는 지역에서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고요. 전남 내륙과 경상도에는 오후 한때 우박 떨어지는 곳 있겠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일 낮부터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바람이 순간풍속 초속 15m 내외로 강하게 불겠습니다. 특히 서해안과 동해안, 제주도를 중심으로 바람이 순간풍속 초속 20m 이상으로 매우 강하게 불며 강풍특보가 발표될 가능성이 있겠으니 시설물 관리 및 안전사고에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 낮부터 유입되는 찬 공기로 주 초반에는 아침 기온이 영하권을 보이는 곳 많겠습니다. 화요일 낮부터는 점차 기온 오르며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은 기온 분포를 보이겠지만 일교차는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월요일 모든 비가 그치고 난 뒤에는 다시 대기가 메말라가겠으니 화재 예방에 주의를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내일 비가 내리며 건조특보는 해제되는 곳이 있겠고요. 미세먼지도 중서부 지역부터 차차 해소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